안녕하세요, 베이비하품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신혼부부 두 분을 모시고 인테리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어떤 인테리어를 원하는지 간단하게 한번 인터뷰를 해볼게요.
Robo Klutz, huh? Huh? Tripna. Blahu! Anil!
Quofa. Mayboof. Bo bo bo.
Ah.
Jagnoosh. Freebe Marble Sword, eh?
<laughs>
자, 두 분의 말을 종합해보면 신혼여행으로 가셨던 산토리니 지중해풍의 청량한 그런 느낌이 나면서도 모던했으면 좋겠고 복층은 없애지만 공간 분리가 확실했으면 좋겠다고 하시거든요.
Eh?
오늘 리모델링할 집은 203호입니다. 203호에는 신혼부부가 이사를 왔는데요. 이렇게 생긴 원룸을 돈을 투자해가지고 꾸며보고 싶다고 합니다. 자, 여기를 이 신혼부부가 원하는 대로 한번 리모델링을 해볼 거예요. 복층을 없애고 이 공간을 좀 구분된 방으로 만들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 토대를 삭제했더니 오, 밑에 헬스장이 보이네요. <laughs> 바닥을 다시 채워보겠습니다. 자, 방이 이렇게 뚝딱 생겼어요. <laughs> 그러면 이쪽에 침실이 되겠고 한쪽을 옷장을 넣는다고 치면은 그렇게 넓은 공간이 아니라서 신발장 넣을 데가 좀 애매하겠다. 아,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여기 이 공간을 이 한 칸을 신발장으로 해가지고 이 옆에는 장롱을 넣으면 되겠네요. 산토리니 느낌을 해달라고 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문을 하나 놔도 좀 저게 뭐지? 하고 신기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이뻐 보이고 방이 하나 더 있는 것 같고, 하지만 그냥 신발장이고, 이제 여기가 오래된 곳이다 보니까 복도에서 소음이 좀 있기 때문에요. 중문을 만들어서 생활 소음을 최소화할 건데요. 이게 이쁜데 너무 뻥 뚫려 있어서 중문의 의미가 없어요. 이거 이쁠 것 같은데 중문으로? 근데 너무 뚫려 있죠? 아니면 좀 깔끔한 이런 문도 있어요. 창문이 없어가지고 외부로서의 그 시선도 차단할 수 있고, 그리고 좀 방음 효과도 잘 될 것 같고, 색깔도 뭐 완전 청량하진 않지만 파란색이고, 그래서 얘로 하고, 그러면 작은 문들을 이 문으로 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바닥색도 바꿔볼까요? 지금 색깔도 사실 난 괜찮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흰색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결 같은 것도 좀 최대한 안 살아있는 게 좀 깔끔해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 가까이서 봐야 저게 나무야? 이런 느낌? 요새는 원룸이어도 부엌 쪽은 좀 차단시키더라고요. 문 같은 걸 이제 따로 이렇게 해갖고 냄새 난다고. 그래서 부엌도 아예 그렇게 해버리면 어떨까 싶은데, 일단 공간을 이렇게 빼면 여기 좀 많이 답답해 보이긴 하죠. 이거 공간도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낸다면 너무 다 열려있으면 좀 별로일 수도 있어. 안 보이는 거랑 섞어서 놔볼게요.
공간이 좀 부족하니까 여기 선반을 놔가지고 한번 그 부족한 공간을 채워볼게요. 여기다 이렇게 달아야겠다. 그리고 이쪽은 칼을 근데 이렇게 달기엔 좀 너무 무섭죠? <laughs> 신혼부부들 좀 이런 거에 미칠 수도 있어요. 향신료에 장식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하면 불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안 되겠다. 그러면은 여기 벽지를 타일로 한번 바꿔볼까요? 타일로 청소하기 쉽게 많이 해놓더라고요. 이것도 좀 괜찮지 않아? 감각적이어 보이지 않아요? 후드도 이렇게 넣어봅니다. 이것도 흰색이면 좋을 텐데 색깔이 안 맞긴 한데 색깔도 안 맞고 여기 카운터랑도 안 맞네? 그냥 모른 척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소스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것도 신혼부부들 환장하지. 이거 딱 두 개씩 놔두면 되겠다. 물컵도 두 개. 그리고 여기 살짝 죽은 공간이 있어요. 이게 층간소음 때문에 이렇게 한 칸씩 띄워놓은 건데 여기를 확장하면 어떨까? 불법 증축. 살짝 그런 혜택을 주는 거지. 신혼부부 혜택. 아, 그러면은 아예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침실을 이쪽으로 해도 될 것 같잖아요. 그 산토리니 느낌이 나려면은 창문에 좀 바다가 보이고 이래야 되는데 물론 바다는 없어 여기. 바다는 없는데 그래도 이제 좀 바깥 풍경이 보이는 그런 침실이 어떨까 해서 그럼 침실을 이쪽으로 옮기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밥 먹는 다이닝 룸 넣고 거실을 이쪽 공간으로 빼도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 아, 예뻐. 색깔도 이거 하얀색! 아, 지금 너무 하얗긴 한데 이제 좀 색깔을 넣어야 되겠는데 색깔 너무 뺏겼어 지금. 그림도 좀 시원해 보이는 이런 걸로 달아보고요. 이 벽을 아예 포인트 벽지를 줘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사진 딱 찍으면 이쁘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렇게 꾸민 김에 벽을 하나 세워. 그 다음에 이렇게. 이쁜데? 여기 입구에 화분이나 놔볼까 봐요. 그 남편이 또 화초 키우는 게 취미니까. 이제 생각보다 거실 공간이 되게 크게 빠졌거든요. 의자 몇 가지 놔뒀는데요. 일단 의자는 3개짜리 너무 클 것 같아요. 이거 이쁘긴 한데 3개짜리를 늘려니까 여기도 튀어나오고 그 문이랑 겹쳐서 좀 동선에도 방해되고 그래서 3칸짜리는 안 될 것 같고 2칸짜리 중에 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되게 천이 이쁜데 린넨 느낌? 좀 시원한 느낌이 나는데 얘도 좀 아쉽네. 자, 요거나 요거 둘 중에 골라볼까요? 파란색이 있고 얘는 좀 파란색이 별로다. 검은색이랑 섞여서 답답해 보여요. 얘로 하려면 아예 흰색으로 해야 되고 얘가 좀 더 낫겠네 그럼. 파란색에 흰색이 적절하게 아주 잘 조화가 되었어. TV를 이쪽에 놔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왜냐면 여기 벽이 이미 이렇게 좀 한 칸이 튀어나와 있어서 구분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아예 이 공간을 TV 보는 공간으로 하는 거지. 그럼 이 밑에 이거 오토만 같은 거 없어도 좀 시원해 보이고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색깔이 맞아서 얘를 꼭 넣고 싶어. 그럼 테이블로 사용을 합시다, 얘를. 그럼 이렇게 넣고 이런 시원해 보이는 풀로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현관에서 거실 들어오는 입구는 이렇게 꾸며봤고요. 뭐 액자랑 테피스트리 같은 걸 걸어서 좀 자연적인 느낌도 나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렇게 해봤고요. 그리고 라탄 소재를 사용한 트렁크도 하나 넣어봤습니다. 이게 또 식기 세트더라고요. 그래서 부엌 여기 입구 앞에다가 놔봤어요. 안방을 해볼 차례인데, 자, 안방 일단 요거 실링팬 잠깐만 빼놓을게요. 답답해 보여서. 약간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포근한 느낌도 나고 시원한 느낌도 나고. 오, 근데 저는 이게 모기장 있는 게 좀 별로긴 한데, 근데 뭐 신혼부부니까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 창문 한번 달아볼게요. 베란다 view. 이거 확장을 시켰어도 좀 너무 방이 작아가지고 뭘 넣을 수가 없겠다. 그냥 책상 하나만 넣고 마무리하면 될 것. 아, 옷장이 필요하겠구나. 옷장을 그러면은 여기다 할게요. 요 안에 옷장이 있다고 이제 숨겨진 붙박이가 있는 걸로. 여기는 좀 다르게 문을 흰색으로만 한번 해봅니다. 조금 구분이 가게. 오, 이거 되게 시원해 보이는 쿠션 같은 게 있거든요. 위에다가 산토리니 신혼여행 갔을 때 거기서 가져온 돌이에요. 이 돌을 한번 장식을 해보고, 아, 근데 여기 안방은 조금 안타깝게도 벽돌 view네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누워서 대각선으로 보면 나무가 보이긴 보여. 아파트도 보이긴 하는데 나무도 한 그루 있죠. 침실은 심플하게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부 침실에 이렇게 결혼사진까지 붙여놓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또 그림으로 그려가지고 선물 많이 하더라고요. 집들이 선물로. 그래서 이제 그 선물을 받은 걸 이렇게 걸어놓은 거야. 화장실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장실도 일단 다 삭제하고, 신혼부부니까 샤워 부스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 화장실은 좀 청결해야지 쓸맛이 나니까요. 욕조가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욕조 들어가긴 할 것 같거든요. 이게 별로 예쁘진 않아. 샤워부스를 넣을까? 요새는 또 욕조 별로 안 넣고 샤워부스를 많이 넣는 추세인 것 같아서 샤워부스를 지중해풍으로 넣어볼까 했는데 은근히 파란색이 이쁜 게 없네. 이게 좀 더 시원해 보인다. 투명해가지고. 자, 요걸로 할게요. 하늘 색깔 넣은 거. 이제 개수대 같은 것도 다 새로 예쁜 걸로 구매를 해가지고 넣어볼게요. 변기도 좀 비싼 거 넣어봅시다. 자, 이게 좀 네모나해서 예뻐 보이네요. 아니면 동그라미도 있다. 이게 좀 괜찮아 보이는데? 그리고 이제 이 벽지가 사실은 <laughs> 되게 하늘색에서 예쁘긴 한데 잘 어울리는데 나름 그래도 이것도 변경을 해볼게요.
타일이 반만 들어간 저걸로 해볼게요. 자, 색깔 맞춰서 이렇게 그냥 나름 나쁘지 않다. 깔끔해 보인다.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화초 꾸미는 걸 좋아한다고 정원이 있으면 좋겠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공간이 없어서 막 엄청난 대단한 그런 정원은 못 해주지만 대신 여기 베란다에 예쁜 화초들을 많이 넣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화초를 좀 넣으면 창밖을 봤을 때 view도 조금 더 아름답고 조금 그럴 수 있죠. 대신에 여기 베란다로 가려면은 텔레포트를 이용해야만 갈 수가 있습니다. <laughs> 문이 따로 없어요. 텔레포트를 해야만 해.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우리의 자랑, 식당. 그리고 여기는 거실이고요. 그 거실 뒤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문에 들어가면 화장실인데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고요. 식당에서 쭉 들어가면 주방인데요. 주방은 다 파란 색깔 톤으로 이렇게 꾸며졌고, 거실 뒤쪽에 있는 문으로 들어가면 부부 침실인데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이제 창문이 탁 트여 있어서 벽돌 view가 잘 보이는, 그리고 이렇게 예쁜 결혼 사진도 찍어놨고요. 이쪽에 보이는 거는 옷장. 자, 그럼 집이 마음에 드는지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들끼리 속삭여? <laughs> 아, 이 눈빛을 보니까 마음에 굉장히 드는 것 같아요. 이거 뭐 꿀 떨어진다 지금.
Funu.
사랑이 조금 더 이제 깊어진 그런 느낌인 거죠. 이제 신혼부부에게 딱 맞는 집이었던 거지. 그러면 성공인 걸로.
Tool, tool.
Jawabi.
Maparu.
Yepsy. Badesh.
Jessene Clunkus Rabana.
Prita.
Philbar.
<laughs> Oh, Schwabi. <laughs>
Ah. Finoza?
Uh-huh. Oh. <laughs> Vadish.